안녕하세요. 7080 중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표현은 야채 많이 먹어. 네, 야채를 많이 먹다 라는 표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들을 사용을 해서 색다른 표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많다, 적다 보기만 하셔도 어떠한 한자인지 딱 떠오르실 수 있으시겠죠? 네, 많다. 네, 당연히 많을 다자. 네, 多, 多, 多 이고요. 적다, 네, 적을 소자겠지요. 少, 少, 少. 네, 중국어에서도 이 많을 다자 多와 네, 적을 소자 少가 많다, 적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다, 사람이 많다라고 표현을 한다면 人很多, 人很多. 네, 사람이 매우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사람이 적다라고 한다면 人很少, 人很少. 네, 사람이 매우 적다. 이렇게 표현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글자를 약간의 양념처럼 네, 동사 앞에 사용해서 양념처럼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그럴 때는 네, 많이 혹은 적게, 네, 품사가 약간 변한 것 같지요. 네, 동사 앞에 양념, 네, 부사의 용도로서 이 多와 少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네, 먹다라는 동사 吃 앞에 多를 한번 놔볼게요. 그렇다면 多吃, 多吃 이렇게 되겠죠? 네, 어떠한 의미가 되느냐? 네, 많이 먹다라는 표현이 되어집니다. 네, 많이 먹다, 多吃, 多吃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먹다 앞에 적을 소자를 두어서 네, 적을 소자를 두어서 少吃, 少吃 한다면 네, 그렇죠. 적게 먹다, 네, 적게 먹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이 마시다, 적게 마시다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네, 마시다라는 동사, 네, 喝이지요. 네, 많이 마시다, 네, 多喝, 多喝,多喝 이겠고요. 적게 마시다, 적게 마시다 라고 한다면 少喝,少喝,少喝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어요. 많이 보다, 적게 보다. 네, 자신 있게 만들 수 있겠죠, 이제. 네, 많이 보다, 多看,多看,多看. 적게 보다, 少看,少看,少看. 많이 입다. 네, 옷을 많이 껴입는 거. 네, 옷을 많이 입다. 옷을 적게 입다. 어떻게 되겠어요? 먼저 많이 입다. 네, 그렇죠. 多穿,多穿,多穿. 네, 적게 입다. 옷을 적게 입다. 少穿,少穿,少穿. 오늘 만들어 볼 표현에 필요한 단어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야채입니다. 야채, 蔬菜,蔬菜,蔬菜. 다음 고기, 고기 육자겠죠? 肉,肉,肉. 그 다음 물이에요. 물. 水,水,水. 옷입니다. 의복, 옷, 衣服,衣服,衣服. 간단한 표현들 구슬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표현이에요. 첫 번째 표현 다 같이 읽어볼까요? 多吃蔬菜,多吃蔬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吃 앞에 多를 붙여서 많이 먹다라는 표현 방금 만들어 보았죠. 그 뒤에 蔬菜, 蔬菜, 야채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떠한 의미의 표현이 되겠어요? 그렇죠. 야채를 많이 먹다. 네, 이렇게 이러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야채를 많이 먹다. 네, 多吃蔬菜.
多吃蔬菜. 네, 이 표현을 가지고 다양한 문장으로 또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일단은 야채를 많이 먹다라는 구술 多吃蔬菜 이고요. 다음 표현도 한번 읽어볼까요? 少吃肉,少吃肉. 네, 역시나 먹다 吃 앞에 少를 붙여서 적게 먹다라는 표현을 방금 배워보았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이 고기 육자 肉, 肉이지요. 그렇다면 어떤 의미가 되겠어요? 네, 고기를 적게 먹다라는 표현의 구술이 만들어지겠습니다. 네, 고기를 적게 먹다. 少吃肉,少吃肉,少吃肉. 어떤 식으로 구술이 만들어지는지 이제 좀 감이 오시겠죠? 자, 그렇다면 물을 많이 마시다 라는 구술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네, 물을 많이 마시다. 네, 많이 마시다, 물, 이 순서대로 가져다 놓으면 되겠죠? 확인해 볼까요? 多喝水,多喝水. 그렇죠. 마시다 喝 앞에 네, 多를 붙여서 많이 마시다 이러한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 네, 水,水. 네, 물을 많이 마시다. 多喝水,多喝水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커피를 적게 마시다. 네, 커피를 적게 마시다라는 표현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네, 적게 마시다 커피이지요. 네, 볼까요? 少喝咖啡,少喝咖啡. 그렇죠. 네, 喝 앞에 少를 붙여서 적게 마시다. 네, 적게 마시다. 少喝,少喝. 그리고 커피, 咖啡,咖啡. 그렇죠. 그래서 조합을 해보면 커피를 적게 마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少喝咖啡,少喝咖啡,少喝咖啡.
책을 많이 보다. 네, 이제는 힌트 안 드려도 바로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책을 많이 보다. 바로 확인해 볼까요? 多看书,多看书. 그렇죠. 네, 看 보다 앞에 多를 붙여서 많이 보다. 그리고 책, 书 이렇게 표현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책을 많이 보다. 多看书,多看书,多看书. 핸드폰을 적게 보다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자, 핸드폰. 네, 손에 들고 다니는 기계였어요. 손에 들고 다니는 기계, 손기계였지요. 그래서 手机라고 했었어요. 자, 핸드폰을 적게 보다, 적게 보다. 少看手机,少看手机. 그렇죠. 네, 看 앞에 少를 붙여서 적게 보다. 그때 그리고 핸드폰 手机 이러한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핸드폰을 적게 보다. 少看手机,少看手机,少看手机. 옷을 많이 입다. 네, 옷을 많이 껴입다 라는 표현인 거예요. 네, 옷, 의복이고요. 그렇죠? 많이 입다, 입다, 穿이지요. 확인해 볼까요? 多穿衣服,多穿衣服. 네, 穿 입다 앞에 多를 붙여서 많이 입다. 네, 그리고 옷, 옷, 네, 의복, 衣服, 衣服이지요. 옷을 많이 입다. 多穿衣服,多穿衣服,多穿衣服. 옷을 적게 입다. 옷을 적게 입다. 네, 바로 확인해 볼게요. 少穿衣服,少穿衣服. 그렇죠. 穿 앞에 역시나 少를 붙여서 적게 입다. 네, 그리고 옷, 의복, 衣服 이렇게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옷을 적게 입다. 少穿衣服,少穿衣服,少穿衣服. 네, 오늘은 어떠한 동작을 많이 하다, 적게 하다, 네, 이러한 표현을 만들어 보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으로 만날게요. 大家再见.